이거 매운 고추죠. 청양고추. 이거 한 봉지 따서 가져갔는데 또 자랐어요. 3, 4일, 4일, 5일 만에 좀 자라고 있는데, 고추도 이게 추위에 그렇게 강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제 잎이 떨어지고 또 열매도 더 이렇게 맺지 못하고 이렇게 되는데, 이거 한 2주 전부터 그랬어요. 이게. 그런데 여기 보면 싹이 나고 있죠. 이거 고추도 월동을 합니다. 고추도. 다만 이제 그 온도가 낮으면 못 견디죠. 그래도 잎이 다 떨어지고 열매를 못 맺고 하더라도 고추는 월동을 해요. 조금 관리를 해주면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 한 5도? 5도 정도, 10도면 좋고 한 5도 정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게, 영하로 떨어져서 얼지 않게 그렇게 하면 잘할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실내에서 키우는 게 있거든요. 고추를. 저쪽에 그 아사기 고추, 하늘고추 그거 지금 다 잘라가지고 살아 있어가지고 실내에서 키우고 있는데, 양상이 같아요. 이 청양고추도. 이거는 잘라야 되겠죠? 이렇게 잎사귀하고 다 잘라가지고 너무 짧게 자르지 말고 잎사귀하고 다 자르고 해가지고 줄기하고 이거를 만 잘 좀 감싸서 영하 이하로 안 떨어지게 해놓고 그러면은 봄 되면 또 자라죠. 이거 지금 실내에 있는 건 꽃이 다 펴요. 한 10, 한 20도, 18도, 20도 왔다 갔다 하게 해주는데 일조량이 없어서 그렇지 꽃이 피고 있어요. 조그맣지만 이 고추도 그렇게 한번 월동을 시켜보려고 그래요, 올해. 근데 지금 벌레나 다른 균이 없기 때문에 작년처럼 월동해 가지고 벌레가 창궐하고 개미가 있고 막 이렇지 않기 때문에 월동해서 키울 수도 있습니다, 이번에는.